6월 27일 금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양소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릴 종목은 K-빅테크 세 종목입니다. 카카오, 네이버, NHN. 특히 이제 카카오 같은 경우가 최근 조정을 받는 모습을 좀 크게 보여줬기 때문에 벌써부터 많은 투자자분들 사이에 불안감이 감도는 모습을 제가 좀 느끼고 있는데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과 동일합니다. 지금 카카오를 비롯한 네이버 상승 추세의 초입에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지금부터 제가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는지 차트와 수급을 통해서 아주 쉽고 명확하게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영상 편한 마음으로 시청을 해주시고 투자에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바로 분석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종목 카카오입니다. 자, 일단 카카오 제가 지난 영상에서 타점으로 전달을 해드렸던 47,000원의 저항 레벨 돌파 이후로 강력한 상승세를 이어나가다가 최근에 이제 조정을 좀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는 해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강력한 저항선을 돌파하고 나서 곧바로 추세가 뻗어나가면 가장 좋겠지만 시세가 나오다가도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이 저항 레벨의 지지를 확인하고 나서 이제 고점을 돌파하는 상승으로 연결되는 이러한 움직임이 차트 기술적으로는 가장 흔하게 발생되는 패턴이에요. 왜냐하면 돌파 이후 상승이 가파르게 나오면서 필연적으로 어떤 물량들이 시장에서 나오게 되죠, 여러분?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오게 되죠. 이 매물들로 인해서 가격이 조정을 받고 이 조정이 추가적인 상승을 더 강력하게 가져가기 위한 유동성 흡수 구간으로 이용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카카오 차트 매물대 적용을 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크게 보시면 여러분, 이렇게 하단에서 횡보를 했던 구간이 바로 물량이 가장 많이 쌓여있는 매물대임을 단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이 얘기는 뭐냐면 카카오의 가격이 이 47,000원의 레벨까지도 되돌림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이후 이 고점 매물대에서 발생했던 매도 물량들을 하단 매물대의 지지와 함께 다시 한번 흡수를 하면서 추가적인 상승 랠리는 이제 이 고점 라인을 돌파하는 더 강력한 상승으로 연결되는 그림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에 대한 근거로 하단의 수급 차트를 보게 되시면 최근에 상승하는 과정에서 개인들의 매도 물량이 크게 증가했던 반면 기관과 외인들의 매수량은 일정하게 유지가 되고 있어요. 특히 기관들의 매수가 매우 급격하게 들어오고 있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지금 이렇게 주봉으로 차트를 전환해서 매물대를 확인해 봤을 때도 지금 카카오의 가격은 전체 매도 물량이 가장 두텁게 형성되어 있는 레벨에 대한 돌파를 이미 성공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앞으로 카카오의 가격의 조정을 받을 때마다 언론에서는 끊임없이 여러분들에게 매도 버튼을 누르게 만들기 위한 기사들이 쏟아질 겁니다. 여러분 그 기사들에 절대 휘둘리지 마시고 철저하게 가격과 수급에 집중을 하면서 지금 카카오의 가격은 상승 추세의 초입에 불과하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만 합니다. 네, 그럼 카카오는 여기에서 정리를 하고 다음 네이버 차트로 넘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네이버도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카카오와 거의 유사합니다. 저항 레벨에 대한 돌파 이후 차익 실현 매물에 의한 조정이 발생을 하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렇게 주봉으로 매물대를 적용을 해봤을 때 네이버 또한 마찬가지로 이 고점 매물대에서는 상대적으로 적은 매물들만이 남아있는 상황이고 이미 하단에 물량이 가장 많이 쌓여있는 매물대에 대한 상방 돌파에 성공을 해준 상황이기 때문에 NAVER 또한 단기적으로 조정이 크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조정을 너무 겁먹지 마시고 물량을 그대로 홀딩을 해주시고 아직 매수를 못하신 분이 계시다면 지금이라도 매수가 가능하니까 네이버는 반드시 여러분 지금 보유를 하고 계셔야 되는 종목이에요. 아시겠죠? 네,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지금 손실 중이라면 굉장히 괴롭겠지만 지금 이 종목이 긴 상승 추세를 끝내고 하락 추세로 접어드는 구간이 아니라 이렇게 오랜 횡보 이후 이제 막 상승 추세를 시작하고 있다라는 이 명확한 사실을 기억을 하고 계신다면 이 변동성을 견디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니까요. 오늘 내일 당장의 가격 움직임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보다 큰 그림을 보시는 관점으로 접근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종목 NHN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급격한 상승 이후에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주봉으로 차트를 전환해서 확인을 해봤을 때 2021년 말 52,000원대의 고점이 형성된 이후로 지속적으로 저점을 낮춰가는 하락 N자형 파동으로 가격이 갇혀있던 상황이, 그런데 최근 이 하락 N자형 파동의 가장 강력한 저항 레벨의 역할을 했던 29,000원에 대한 돌파가 일어난 모습이거든요. 이것은 가격 구조상으로 기존의 하락 추세가 깨졌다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다시 일봉으로 돌아와서 이 NHN 또한 마찬가지로 이 조정 이후 추가적인 상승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우리들에게 시사해주고 있는 겁니다. 다만 여기서 한 가지 우려가 되는 부분이 NHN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앞서 확인했던 카카오 네이버와는 달리 최근 개인들의 매수가 좀 많이 들어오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다행히도 외인들의 매수도 지금 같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기는 하지만 앞으로 이 상승이 보다 더 강력하게 이어질 수 있느냐를 판단하기 위해선 향후 가격 움직임에서 이 개인들의 매수가 다시 한번 빠져줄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NHN도 여전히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데, 다만 이 개인들의 매수가 앞으로 더 증가하는지 아니면 빠져나가는지는 우리가 유의해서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오늘 K-빅테크 세 종목 카카오, 네이버, NHN까지 분석을 해드렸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언론에서 이야기하는 불안감을 조성하는 기사들에 휘둘리지 마시고 여러분 스스로 차트와 수급을 보고 해당 종목의 상승 여부를 판단해 주시면 됩니다. 외부의 소음에 흔들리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 영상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